안녕하세요, 천뚱입니다. 지금 제가 저희 첫째 딸인 채민이 지금 하원 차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계속 제 자차로 해서 이제 하원을 했는데 오늘부터 이제 채민이가 학원차를 타고 하원을 하기로 해서 채민이를 데리러 왔습니다. 곧 있으면 채민이가 도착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일을 보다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덥고 그래서 채민이랑 슬라임 카페를 한번 가볼까 해서 슬라임 카페 가서 슬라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민이가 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오늘 어린이집에 재밌게 놀았어?
아,
뭐하고 놀았어?
영화 했고 그리고 땅콩빵 나왔어.
땅콩빵.
땅콩빵이 아니라 밥.
아, 땅콩밥?
어.
아, 맛있게 먹었어?
응.
어.
그리고 간식은 치즈빵이랑 그리고 우유 나왔어.
어. 아, 그랬어?
응.
아, 맛있었겠다. 아빠 거 안 남겨왔어?
<laughs> 아니.
<laughs> 채민아, 우리 지금 어디 가게?
어? 세연이 데리러.
아니, 세연이 데리러 안 가고 맞춰봐.
모르겠어.
모르겠어?
응. 근데 아빠, 아빠 촬영할 때 이 시간에 또 거기 서 있을 거야?
어? 어. 이제 계속 채민이 어린이집 차 타고 오면은 아빠 계속 서 있어야지.
어. 그래?
어.
그런지 몰랐어.
그런 줄 몰랐어?
어.
파란불이다. 손 들고, 그렇지. 손 번쩍 들고.
<laughs> 나도
횡단보도 건널 때는 이렇게 손 번쩍 들고 가는 거야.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
<laughs> 맞춰봐.
아니, 모르겠어.
모르겠어? 가까운 데 가는 거야, 가까운 데.
가까운 데?
가까운 데 과연 어디 갈까? 파란불. 손 들고. 어디 갈까? 스톱. 짜잔.
우와.
<laughs> 여기 갈까?
아.
그래. 가자. 해봐. 붓고 저으는 거야, 이렇게?
아빠 다음에 여기 오자 또.
응, 또 오면 되지.
닫아놔야지.
흘리니까?
흘릴 수도 있잖아. 아빠 나도 이런 거 사주면 안 돼?
그거 약통이잖아. <laughs> 채민이 넣어봐.
다?
응, 잘 짜. 이렇게 한 다음에 섞으면은, 오, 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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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뭉쳐질 때까지 섞어야 돼.
아, 그래?
우와.
으아. 으아.
이것도
어?
약간 끈적거리는데 이게 하면 할수록 안 끈적끈적거리네.
응. 좋아.
으아. 으아. 으. <laughs>
난 엄청 많이 무섭다고.
어?
난 엄청 많이 무섭다고.
자, 만들어봐요. 토핑을 넣고. 아빠도 넣어볼까?
응.
아빠도 토핑을.
우와.
샤라라라라라라라라라.
토핑들을 다 넣자. 우선 토핑들을 다 넣어야 돼.
뭐를 만들어 볼까? 분유빵을 만들어 볼까?
아.
기다려, 기다려. 좀 늘린 다음에 하나, 둘, 셋. 됐지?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늘려야 돼. 천천히.
또 하자.
또 채인이 데리러 가야 되는데 조금만 더 놀고 갈까?
어. 어.
<laughs>
아빠 쉬는 날에 또 이거 하자, 아빠랑.
재밌지?
어.
아빠랑 하기 재밌지?
아빠 또 하자.
그래?
여기 좀 더.
아빠, 봐봐. 바람 넣어볼게. <laughs> 또 바람 넣어봐, 살짝. 오, 이거 구멍 뚫렸다.
와. 또 하자, 또.
또 할까?
또.
또 바람 불어볼까?
아빠 이런 거 진짜로 알아?
<laughs>
아빠 나 과자도 사와가면 안 돼.
이 장터 있잖아, 장터.
우와.
재민아, 재밌게 놀았어?
이제 장터 가자.
아, 우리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장터 가고 싶어?
그 다음에 사연을 데리러 가야 돼.
그럴까?
응.
우리의 1코스.
어.
1코스. 장터. 여긴 저희 옆에 아파트인데 오늘 이게 장터가 열려서 구경 왔습니다. 짠. 짠, 먹어. 몇 개야? 세 봐.
9개.
9개야? 9개면 하나 더. 10개랑요. 콜팝으로 포도 하나, 오렌지 하나 해주세요. 지금 콜팝. 꼭 조심해, 여기. 먹어봐. 맛이 어떤가?
슬라임도 하고 콜밥도 먹고 재밌지?
응.
얼만큼 좋아?
맞아.
몇 점이야?
123점.
어?
123점.
123점.
응.
<laughs> 맛있어? 아빠랑 데이트하니까 좋아?
응.
자, 이렇게 채민이와 재미있는 데이트를 마치고 이제 세은이를 하원을 하러 가겠습니다. 김채민, 오늘 재밌었지?
어.
어. 자, 눌러! 숨어 있을까요? 저요. 이렇게 숨어 있을까?
어? 아빠도 없는데? 어디 갔다 와, 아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자, 선생님 인사, 세은이.
혜진이 빠빠이.
세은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갈게.
그리 가봐. 내려가봐. 뛰지 마. 세은이 안녕해. 세은이 여기다 안녕. 안녕. 안녕.
이주, 이주.
세은이 여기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쪽으로 와. 세은이 이쪽으로 와봐. 세은이 빠이빠이. 안녕. 안녕. 가자. 가자. 가.
안녕.
음.
안녕, 할아버지 차.
어.